안녕하세요. 양재고등학교 총동문회에서 진행하는 모교 LED 전광판 설치를 위한 모금 활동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양재고등학교 총동문회 11대 김선택 회장님을 중심으로 코로나 이후 모교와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학교를 방문하여 교장 선생님과 후배들을 위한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 결과 학교 정면에 대형 LED 전광판을 설치하기로 결정했어요. 이 전광판은 시간, 날씨 정보, 공지사항 등을 표시하게 될 예정인데 이미 많은 학교에서 활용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모금은 1만 원부터 참여 가능하며 목표액은 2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금액보다는 많은 동문들의 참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금 기간은 3개월이지만 조기 달성되면 더 빨리 종료될 수도 있습니다. 후원해주시면 일주일마다 모금자와 금액을 공개할 예정이며 원하시면 익명으로 기수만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후원 계좌는 토스뱅크 1000-5890-0090이고 문의사항은 카카오 채널 양재고총동문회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이번 전광판 설치를 통해 33회까지의 졸업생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선배들이 후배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학교 소식을 공유하고 동문회 활동을 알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